개캔디. 그리고 뭔가의 도우미도 지금 랭크로 좀 활약이 좀 되는 것 같은데. 음. 자, 이게 좀, 이 정도 화력이 되면, 음, 그죠? 예. 개캔디 정도 좀 잡을 수 있는 화력이 되면, 지금 랭크로 지금 딜이 거의 한 이 분 되는, 되는, 되나요? 음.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, 마인드 스킬. 에, 김 선생님이 찌르고 들어가는데, 에, 이게 좀 통할런지. 자, 개캔디가 이제, 자, 에, 힐도 하고 있고요. 아, 힐러부터 좀 노리고 하죠. 자, 땅꼬마님도 치고 있고. 자, 점사인데 거의. 뭔가의 도우미도 치고요. 라자바바라니까 하트 한번 걸면 자자자 되겠죠? 예. 예, 쳐, 예, 쳤고요. 어, 이거 좀 <laughs> 잡았죠? 예, 개캔디. <laughs> 일단 점사로 좀 잡았고요. 아, 이 박가리 같은데, 그죠? 음, 김 선생님 좀 누웠고요. 지금 그라지아님 노릴 가능성이 커요, 박가리가. 에이, 다시 노리네, 김 선생님. 아이, 그라지아님 눕고. 박가리 자체 지금, 에, 컨트롤은 돼요. 에. 오히려 그 저랩 자비분들한테는 좀 까다롭죠, 박가리가. 음. 자, 영창 뭐 없죠, 교전. 음. 자, 그나마 좀 이 글성 교전 좀 보려면, 에, 지금은 이제 풍열이죠. 어, 풍열분들이 좀 와야, 어, 어느 정도 진짜 거의 뭐 쟁교전 비슷한 교전이 좀 나오는데, 박가리 지금 이제 개간지는 인천, 어, 화력으로 제압하기는 어렵고요. 개주디. 음.
자, 개캔디 노리는데. 자, 약점 잡았죠? 자비분들도 개캔디 좀 방어가 취약한 걸 좀 알고, 예. 노리는데. 지금 힐 받고 있고, 예. 클래식 서버. 예. 근데 뭐 똑같이 될 것 같은데요. 뭐 어차피 본섭이나. 자, 오히려 뭐 좀 캐시질만 장기적으로 더 오래 울켜 먹힐 것 같고요. 그죠? 대부분 <laughs> 아니 각성 패치를 안, 안 하더라도 생각이 장기적으로 어떻게 좀 캐시를 <laughs> 좀 주도하는 쪽으로 갈 것 같은데, 게임보다는. 자, 개주디 박가리. 아, 이게 좀, 음, 저랩잡이 분들도 좀 많이 누웠고, 여기. 김선생님. 자, 힐, 힐로 좀, 예, 지원하는 분 같죠? 자, 개간지님. 음. 근데, 어차피 만약에 좀 뭐, 음, 클섭, 이것저것 아마 시험해 볼 것도 같고요. 음, 패치. 본섭도 괜찮은 건 아마 적용시킬 것도 같죠. 본섭 패치를 좀 테스업 적용시키는 것도 있었고요. 중요한 거는 엔씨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데. 자, 라라송님. 에, 지금 치고 있고요. 개간지님. 섹시한 땅꼬마님하고 좀 노리는데. 에, 개캔디 노리고 있죠. 자, 김선생님. 자, 개캔디 정도는 지금, 예, 공략이 가능하네요. 자비분들이 지금. 어, 박가리. 자, 추천하고 즐겨찾기 해주려다 깜빡하신 분들 좀 해주시고요. 음, 개주도 있고요.
참 다른 거 하나요, 지금? 음. 풍열분들도 지금 개간지님 외에는 좀 안 보이는데. 자, 영웅창도 좀 잠잠하고. 뭐 용버프 지금, 예. <laughs> 개캔디 방송 중이야. <laughs> 자, <laughs> 혼자서 한 파티 잡았다 이러는데. <laughs> 자, 풍운아 에이진급 제조고요. 혼자서 한 파티를 뭐 잡는 건 없었는데, 그죠? 음, 아마 궁수가 메인이고 지금 듀얼 서브 같고요. 음. 자, 라라송님 보이고, 박가리. 에, 지금 밖에 지금 에, 캣캔디. 자, 뭐 정리했다 하는데 이건 뭐 <laughs> 일렉 같은데요. <laughs> 예, 지금 모니터 하시는 분 같은데. 예, 성질을 내고 있죠, 자비분들도. 개캔디가 이상한 소리 하니까 지금 자, 못 참고 지금 자, 치고 있고요. 어. 아, 저기 따라가는데. 예, 이거 지금 뭔가도 있는, 예, 마인드스킬 활용해가지고요. 화력이 좀 된다고 보면, 예, 개주택에 따라붙었네. 어. 자, 박가리 지금, 예, 점사 하나 썼고요. 음. 예, 이 점사 맞으면 약간은 위험하죠. 어. 지금 핸즈 상태고요. 자, 물론 좀 수비 같은 건 좀 취약하고요, 박가리는. 예, 라라손님도 치, 아, 자, 개캐리가 노리고 있죠? 음. 아, 쪼니블루. 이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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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어 같은데. 자, 죽기 했고요. 에, 땅꼬마님, 자, 저, 저, 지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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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받고 있죠? 음. 김 선생님이 지금, 예, 적절히 견제를 하긴 하는데, 바깥이 들어갔고요.
아, 이게 또 화력이 좀 원투로 어떻게 좀 개캔디 정도 좀. 자, 에, 일단은 점상이 좀 해서 조니블루까지 나왔고요. 아, 자, 김 선생님 눕고요. <laughs> 지진동 걸리면 계속 저것만 하시는 분인데 부활 좀, 어, 부탁합니다. 저거요. 가무 주는 템이요? 음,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. 자, 쪼니블루. 일단 혈 자체는 좀 이진급 제조혈이고요. 자, 개주디가 이제 힐하고 있기 때문에, 에, 이거 참 확실한 화력 한 번만 있어도 다 지금 정리할 것 같은데. 음. 자, 땅꼬마님. 아, 조니블루요. 이 조니블루 잡았죠? 라라송님이? 아, 이 라라송님이 자, 예전의 모습하고는 좀 많이 틀려졌죠? 음. 천둥매를 보통 꺼내가지고 좀 교전을 했는데, 천둥매와 결별한 이후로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음. 어느 정도 좀 화력까지 보여주는데요. 장비 업그레이드가 좀 된 것 같고요. 레벨 자체는 뭐, 예, 거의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. 자, 라라송님도 크게 좀 한몫했고요. 음, 개캔디가 뭐 세다기보다는, <laughs> 자, 지금 자비분 화력 자체가 좀 확실한 화력이 좀 없고요. 음. 어느 정도 쟁교전 같은, 음, 그 정도 교전을 좀 보려면 풍혈, 뭐 일루션을 뭐 이 정도 좀 오고, 제조들 일진급 제조들이 좀 와서 교전하고요. 어, 그 정도는 돼야 그래도, 어, 쟁교전 보는 정도의 어떤, 어, 교전을 좀 볼 수 있는 건데. 음, 아니, 제조혈이에요. 개자 들어가는 혈들은. 해밀 있죠? 어. 지금 어둠 성혈 라인이고요. 쪼리 불라고 좀 애 치는데.
에, 개캔디. 일단 몸, 에, 도우미님이 지금 저 공격 자체가 좀 통해요. 예. 그죠? 음. 아, 박가리 눕고요. 어, 이거 지금 했는데요? 음. 김 선생님이 지금 크게 한 건 했고요. 자. 어, 또 노, 노리는데, 이제는 이제 개주디까지 노리고. 섹시한 땅꼬마님하고 같이. 자. 이변이 일어나나요? <laughs> 자. 김 선생님, 아, 이변이 안 일어나나요? 자. 아, 누웠고. 아, 단발성인가요? 자, 굉장히 그래도 좀 뭔가 성과를 올리긴 했는데, 뭔가에 도움이 치고. 아, 계속 노리고. 그래도 지금, 예, 김 선생님이 좀 했죠? 근래 보기 드물게 지금 성과를 좀 올리셨고, 특히 이제 그거 점사로요. 음. 김 선생님하고요. 땅꼬마님이 점사로 아주 적절하게 지금 교전했는데, 음. 아, 조금만 더 화력 좀, 에? 어떻게 좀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요. 뭔가 이 일진급 제조들도 좀 약간 좀, 예, 아파하고 좀, 음. 뭐 과자 먹고 있다가는 누울 정도로, 음. 그죠? 그 정도로 좀 공격만이라도 좀 어떻게 좀 상향, 향상이 좀 되면 좋을 텐데. 이, 어차피 지금 글성 자주 좀 있는, 아, 개캔디가. 자, 이게 지금 굉장한데요? 김 선생. 아, 뭐, 이거는 뭐. 자, 뭐, 버프가 없었다, 이렇게 하는데. 예. 뭐, 있긴 있죠, 지금. 예. 뭐, 있긴 있어요. 아예 없는 게 아니고요. 음. 자, 이렇게 보면, 어떻게 보면, 지금 김 선생님도, 음, 막서부다, 이렇게 하는데. 그럼 이게 팔십 렙이라는 얘기인데. 응? 그죠? 막서부는 아니죠, 이거? 응.
이거 막섭은 아니에요. 이거 보시면 이 어빌 지금 포인트로 지금 찍은 건데, 예. 이거 좀 이상한데요. 개캔디. 음. 진실성이 없어 보여요, 지금. 일창 진술에. 그죠? 막서부 아니에요, 이거. 음. 김 선생님이 이제 크게 한 건 한 거죠. 어, 또 연타로 지금 눕혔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동무대예요. 김 선생님의 지금. 섹시한 땅고마님하고 지금. 예, 이거는 지금 뭔가 장비 업그레이드가 좀 됐을 가능성도 있어요, 김 선생님이. 예. 그죠? 이거를 한번 일진급 제조 교전할 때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. 뭔가 좀 진짜 차이가 있는지. 지금 개캔디 진술도 좀, 예, 신빙성이 없고, 예, 뭔가 좀 이상해 보이고요. 음, 용고기 버거. 그렇죠. 용고기 버거를 상대로 하면, 음, 자, 섹시한 땅꼬마님. 자, 라라송님도 뭔가 좀 달라진 것 같고요, 사실. 음, 이게 좀, 무기라든가 레어 하나 정도는 좀, 음, 바뀐 것 같아요, 라라송님. 음. 이전처럼 그, 천둥매 타겟방에 어떻게 교란 같은 거에 의존하지 않고 지금은, 음, 천둥매가 결별한 이후에는 자체 그 화력과 컨트롤에 의존한 교전을 좀 해주고 있고요. 음. 라라송님도 좀 많이 좀 바뀐 거. 레벨 자체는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고요. 음. 아마 이제 무기랑 레어 하나 정도는 좀 바꾼 것 같아요. 뭐 좋은 레어는 아니겠죠. 음. 그렇더라도 이 교전에 좀 도움이 되는 레어 마방 정도요. 음. 바뀐 것 같고.